우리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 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 너희가 영생을 얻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예, 그 본질에서, 그, 그 그리스도 안에서 내 그리스도의 의식으로 내 마음을 볼 때부터, 그때부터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심리적인 시간, 심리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보는 거예요. 즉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럴 때에 놀라운 사실은 지금 당신 앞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당신 앞에 질병이 있어요. 당신 앞에 가난이 있어요. 당신 앞에 사건이 있어요. 수많은 상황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해하여, 이해하셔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내 마음이 문제가 있지. 이해하시겠어요?
아멘.
여러분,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라면 마귀는 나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내 앞에 수많은 문제들을 일으켜요. 그렇지만 여러분, 지금 그 앞에 어떤 문제가 있든지 내 마음이 내가 아니라 나의 본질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안다면 나는 이미 거룩한 존재입니다. 나에게는 문제가 있을 수 없어요. 할렐루야. 왜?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에 나는 온전합니다. 나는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내 마음이 만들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만이 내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늘 이 부분, 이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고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할 뿐만 아니라 이 문제에 하나님이 오셔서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을 이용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보십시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미 얻은 줄로 믿으라. 이미 하늘의 신령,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것들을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미 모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며 다 이루셨다 말씀하셨어요. 아멘. 바로 우리는 그 안에 존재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마음에 있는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라고. 현실은 있지만, 현실은 있어요. 현실은 있지만 나에게는 문제가 없어요. 그 현실에 대해서 문제를 만드는 건 내 마음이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현실의 상황은 있어요. 그 상황은 있지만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나는 완전합니다. 나는 온전합니다. 내 본질은 온전해요. 내 육신에 질병이 있다 할지라도 그 질병이 내가 아니라고요. 질병이 있는 육신이 내가 아니라고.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나를 고칠 수 있는 거라고. 근데 그게 나라고 한다면 당신이 책임지고 고쳐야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예. 당신에게 질병이 있고 문제가 있고 고통이 있어요. 그렇지만 내 마음이 나라면 결국 당신이 그 문제 해결해야 되는 거라고. 그러나 이 마음, 내 육신이 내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나야. 할렐루야. 근데 그 내 본질이, 내 본질이, 내 본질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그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일을 행하시도록, 그 문제, 그 상황을 해결하시도록 하는 걸 방해하는 게 누구예요? 마음이죠. 마음이죠. 그 마음이 문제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염려, 걱정, 근심, 고통 만들어내고 있는 거라고. 그게 뭐예요? 심리적인 시간과 심리적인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거라고. 그러고는 그곳에서 자기의 결핍을 채워달라고, 자기의 욕구를 이루어달라고, 자기의 집착이 맞다라는 걸 인정해달라고, 그거 위해서 고쳐주시옵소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그 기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어떻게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 있느냐고. 바로 그거를, 그게 나가 아니란 사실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희락과 평강과 하나님의 능력이 흐르는 그 관점에서 내 마음의 그 허상, 내가 만들어낸 문제들이 사라질 때, 사라지는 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풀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가 마음이고 여기가 내 본질이라고 생각합시다. 우리는 그동안에 우리 마음에 초점을 맞추고 모든 것을 했어요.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모든 생명의 근원은 이에서 남이니라. 그건 구약에 있는 말씀이라고. 구약의 말씀은 일 점 일에 틀림없어요. 그러나 지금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영 안에 오셨어.
하나님이 자녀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할 수 없고 오직 성령으로 이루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같은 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으로 인해서 그, 그 방법이 바뀌어진 거라고. 그 말씀 자체가 틀린 게 아무것도 없어. 문제는 내가 내 마음을 어떻게 고칠 수 있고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느냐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율법 안에 저주 아래 있는 거라고요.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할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기도합니다. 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좀 전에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의 말씀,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아멘. 그럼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다는 게 뭘 의미하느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으며, 즉 모든 사고의 시작, 모든 의식의 출발이 그리스도로부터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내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모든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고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론을 파쇄하고, 그 말이 무엇입니까? 지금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미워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고통스럽고 죽을 것 같은 이게 내가 아니야. 아멘. 이건 거짓 자아가 만들어낸 거야. 내 자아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 말은 교훈을 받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대로 그것이 진리다라는 걸 믿음에 굳게 서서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감사, 감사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이야기예요. 여러분이 어떤 질병이건 여러분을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진리의 말씀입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킨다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이 모든 출발이 그리스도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지금 마음속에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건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여러분이 지금 화가 나지만 여러분이 지금 화가 나는 여러분을 의식하는 그 의식이 있잖아요.
어떨 때는 너무 화가 나면 내가 화내는지도 잘 모르지만 지금 살아갈 때 누가 말할 때에 그 사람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면서도 어어 내가 지금 그 사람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네라는 그 의식하는 그 의식, 그게 과거에는 마귀에게 잡혀있던 마귀에게 잡혀있던 본질이었다고. 근데 지금은 바로 그 안에 예수님, 예수님 안에 그 의식이 있는 거라고. 아멘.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그걸 보고 있구나라고 여러분이 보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어떤 일이 나냐? 빛이 임하면 마음의 어둠은 따라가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이걸, 이 기적을 경험해야 돼요. 우리는 지금까지 no pain, no gain. 내가 이렇게 힘든 걸 어떻게 한순간만에 없앨 수 있느냐? 이거 없애려면, 이런 마음 없애려면 내가 약도 먹어야 되고 오랫동안 상담도 받아야 되고 뭐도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건 단순간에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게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틀리는 겁니다. 그건 왜냐하면 허상이고 내 거짓자가 만들어낸 허상이고 망상이기 때문에 그건 어두움이라고. 빛이 임하면 어두움은 훅 사라지게 마련이라고. 아멘. 내가 왜 이런 생각하지? 그 순간에 그 어둠이 나를 사로잡고 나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했던 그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의 빛이 딱 임하는 순간에 훅 사라지게. 아, 이게 속임이구나. 이게 거짓이구나. 내가 속고 살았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한번 경험하면 모든 상황 상황마다 모두 이것을 적용시킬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여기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여러분의 마음에 지금 살아온 경험, 배워온 지식으로 가득 채워서 그걸 나라고 믿고 그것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 말은 그 마음을, 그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고 그 뒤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마음을 바라보고 그 마음에다가 주의 말씀을 집어넣는 거예요. 아멘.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말씀을 믿는다는 것은 이 거짓자 내 마음으로 말씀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고요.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라고요. 할렐루야. 말씀은 기록된 이 글씨가 아니라고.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라고. 이해하시겠어요?
내 마음으로 말씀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고. 성령의 조명 없이 말씀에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으로 아멘을 백 번 해봐야 자신도 변화시키지 못하고 말씀의 능력도 없는 거라고. 그러나 이 거짓자가 내가 아닌 걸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 마음을 의식하며 주의 말씀이 성령을 통해서 부어질 때 그 말씀을 내 마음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아멘. 그때부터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 거라. 그, 그것이 뭐냐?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마음으로 새롭게 되어, 그 뜻이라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라고. 말씀은 내 마음에 집어넣는 게 아니에요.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라고. 아멘. 우리가 말씀을 집어넣으면 머리에 기억될 뿐이지, 기억될 뿐이지 그 능력이 없어요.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내 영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아멘. 그 그리스도 성령을 통해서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안에서 내 마음에 집어넣는 거지 밖에서 내 마음에 집어넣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오!